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초겨울로 진입한 가물치 연못. 매일매일 연못의 느낌이 확확 달라지고 있습니다. 수련에도 단풍이 들어서 빨갛게 물들고 있고요. 부레옥잠과 물배추는 이미 맛이 갔습니다. 그건 그렇고 오늘은 가물치 연못의 오명을 벗겨볼 겁니다. 가물치를 연못에 넣은 지 벌써 햇수로 삼 년. 오, 여기 butterfly 코이가 돌아다니고 있네요. 어쨌거나 가물치를 넣은 지 이렇게 오래됐지만 수중 촬영 영상에서만 딱 한 번 보이고 여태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죠. 그래서 여기 가물치도 없는데 왜 가물치 연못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오늘은 가물치를 한번 찾아볼 겁니다. 지금 연못에는 수초가 너무 많기 때문에 수중 드론을 띄울 순 없고요. 그래서 생체 드론을 준비했습니다. 흥미 아니고 이분.
들어가는 거 한번
오늘 직접 연못에 들어갈 겁니다.
깨끗하게 씻었죠? 최대한 안 날리게.
연못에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건 연못을 만든 이후로 처음인데요.
오,
과연 안에는 어떤 모습일지 저도 궁금합니다.
오, 오.
사람이 들어오자 반겨주고 있는 비단잉어들. 그러면 이제 머리에 달려있는 저 고프로로 넘어가 볼까요? 아무 생각 없이 물놀이 하다가 놀라서 뛰쳐나온 흥미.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자, 진짜로 넘어갑니다. 연못의 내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불이 나게 도망을 가고 있는 비단잉어들, 그리고 바닥에 쫙 깔린 붕어마름. 연이 정말 많죠? 오. 지금 보면 붕어마름이 평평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키가 일 미터씩 됩니다. 오, 방금 눈불개가 지나갔어요. 가물치는 돌틈이나 수초 사이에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쪽을 중심으로 볼 겁니다. 와, 물이 좋죠?
연못을 이렇게 보는 건 또 처음이라 새롭네요. 밖에서 보는 느낌은 이런 느낌. 흥미는 기겁을 하고 나와서 다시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배가 터질 것 같은 구슬사바와 지난번에 모습을 보여줬던 철갑상어. 버터플라이 코이도 우측 상단에 보이고요. 수초가 많아서 이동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완전히 해변에서 바늘 찾기예요. 붕어마름도 구석구석 살펴보고 돌틈도 살펴보고 있는데 가물치는커녕 자라하고 장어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라는 여름에 모습을 종종 보여줬고 장어는 열 마리 정도 넣어놨었죠. 근데 보이지가 않네요. 오, 철갑상어. 들어간 김에 붕어마름도 조금 채취합니다. 붕어마름을 하도 먹였더니 이제 키가 많이 줄어서 막대기론 닿지가 않아요. 꺼낸 붕어마름은 관람객들 팝콘으로 잘 먹죠?
미역 따는 해녀 같아.
계속해서 탐사를 이어나가는데 분진만 날리고 가물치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가물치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사십 센티미터가 넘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뭐 보이지가 않네요. 철갑상어보다도 훨씬 더 컸습니다. 마지막으로 봤을 때요. 이제는 돌틈은 다 봤고 붕어마름 안쪽을 살펴봅니다. 이게 일 미터 이상 쭉 들어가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작업을 해야 돼요. 엄청 깊죠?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총 입수 시간 삼십 분. 연못에 여기저기를 몇 바퀴를 돌았지만 가물치 비슷한 것도 안 보였습니다. 있는 게 맞을까요? 가물치 찾기를 더하다간 저체온증이 올 것 같은 상황. 여기서 종료했습니다. 이 녀석 얼굴 한번 보기 정말 어렵네요. 가물치 찾기는 계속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